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지는 요즘 진짜 늦가을이 왔긴 왔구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떠나보내기 싫은 가을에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저는 자전거 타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풍경이 좋은 길에 자전거를 타고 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전거 타기 여행 떠나보실까요?
포항과 경주를 잇는 형산강 상생로드. 그 아름다운 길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행사가 올해 처음 열렸는데요. 자전거를 통해 소통과 화합을 나눌 수 있었던 활기찬 현장 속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주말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포항경주 형산강 상생협력 자전거 한마당에 참여하기 위해 구 효자검문소 광장에 모여 있는데요. 본격적인 레이스 시작 전 화려한 자전거 묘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이제 곧 잠시 후면 포항 경주 형산강 상생협력 자전거 대회가 펼쳐질 텐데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대회 어떤 대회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대회는 저희들이 형산강을 중심으로 형산강 전체 길이가 64km입니다. 그중에 이제 포항이 8.9km입니다. 그 형산강을 사이에 두고 우리 경주와 포항, 그 경주의 그 찬란 역사 문화, 그리고 포항의 산업과학이 같이 어울리는 그런 서로 협력하고 소통하는 그런 한마당 잔치입니다.
오늘 보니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하셨네요.
오늘 또 쭉 보니까 그 물론 동호인도 있지만은 우리 어린아이들 또 심지어 외국인까지 같이 나와서 이렇게 같이 즐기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저거 보니까 한 400명 이상 정도 되는 그런 아마 행사 같습니다.
오늘 자전거 코스는 포항 구 효자검문소에서 경주 양동 민속마을까지 총 6.3km를 돌아오는 1시간 정도의 코스인데요. 대회 시작 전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겨봅니다.
아니, 지금 보니까요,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어떤 관계세요?
예, 지금 저 자전거 포항시 자전거 연맹 회원들입니다.
우와, 정말 멋지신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또 참여하시게 된 건지.
오늘 포항 경주 간 상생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준공됐다고 그래가지고 이 행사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출발 전에 여유 있게 커피 한 잔을 즐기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주 이렇게 평소에도 다니세요?
네. <laughs> 뭐 저기 구룡포라든가 아니면 경주, 뭐 아니면 안강 끝까지 이렇게 뭐 시간 되면은 항상 <laughs> 다니곤 해요.
오늘 또 멋진 추억을 쌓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오늘 그런 추억을 담으려고 이런 데 참여하게 됐어요. 좀 뭐 우리에게도 좀 기억이 되는 그런 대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형산강 상생로드 파이팅!
자, 드디어 6.3km의 본격적인 자전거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형산강 상생로드는 뛰어난 자연경관과 역사와 문화자원이 어우러져 새로운 지역 관광 명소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여기서 사진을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포항시와 경주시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형산강 프로젝트. 양 도시를 걸쳐 흐르고 있는 형산강을 중심으로 2025년까지 두 도시의 상생 발전을 위한 사업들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 첫 선도 사업 중 하나가 바로 두 도시를 잇는 자전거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드님이랑 같이 참여하신 거예요?
네네.
와, 어떻게 오늘 또 같이 참여하시게 된 거예요?
아, 애도 자전거 좋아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한번 열심히 타보려고. <laughs>
평소에도 아드님이랑 같이 잘 타러 다니시는 거예요?
네네. 전에는 좀 다녔는데 지금은 이제 날도 조금 추워지고 해가지고 갔는데 오늘 같이 이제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같이 왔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포항과 경주 두 도시를 잇는 형산강 상생로드. 형산강 주변에 다양한 관광 명소와 문화유적들이 어우러져 가을의 깊이를 더했는데요. 드디어 오늘의 피날레 지점, 경주시 양동 민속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완주자들에게 제공된 뜨끈한 어묵으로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보는데요.
와, 완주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아니요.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단체로 타러 오셨잖아요.
네네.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행사도 좋았고 또 이렇게 각각 흩어져 있는 포항시의 그런 바이크 회원들을 다 일일이 만날 수는 없지만 이런 시에서 주최하는 이런 거를 통해서 서로 교감할 수 있고 또 자연을 만나서 참 좋습니다.
제 복장과는 다르게 여기는 제대로 된 복장을 갖춰 입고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달려보셨잖아요.
네.
경치가 다 좋았지만 어떤 포인트가 가장 좋으셨나요?
달리면서 강이랑 갈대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자주 애용하실 건가요?
네, 맞습니다. 포항에서는 경주로 나갈 길이 잘 없었는데요. 안전한 길이 생겼기 때문에 자주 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길을 많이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항시와 경주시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형산강 상생로드는 앞으로 경주 보문단지까지 연결될 예정인 만큼 풍성한 볼거리가 기대됩니다.
네, 제가 오늘 상생로드를 열심히 달려봤는데요. 포항과 경주가 가까운 건 알았지만 이렇게 가까웠나 새삼 느꼈습니다. 이제는 포항과 경주를 자전거 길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포항 경주 상생로드, 형산강의 아름다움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릴게요.